민수기 22장 1절에서 20절 함께 나눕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길을 떠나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단 건너편 곧 여리고 맞은편이더라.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보았으므로 모압이 심히 두려워하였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번민하더라. 미디안 장로들에게 이르되 이제 이 무리가 소의 밭의 풀을 뜯어먹음같이 우리 사방에 있는 것을 다 뜯어먹으리로다 하니 그때 십볼의 아들 발락이 모압 왕이었더라. 그가 사신을 브올의 아들 발람의 고향인 강가 드볼에 보내어 발람을 부르게 하여 이르되 보라, 한 민족이 애굽에서 나왔는데 그들이 지면에 덮여서 우리 맞은편에 거주하였고 우리보다 강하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이겨 이 땅에서 몰아내리라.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줄을 내가 앎이니라. 모압 장로들과 미디안 장로들이 손에 복채를 가지고 떠나 발람에게 이르러 발락의 말을 그에게 전하매 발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네게 이르시는 대로 너희에게 대답하리라. 모압 귀족들이 발람에게서 유숙하니라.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말씀하시되 너와 함께 있는 이 사람들이 누구냐? 발람이 하나님께 아뢰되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이 내게 보낸 자들이니이다. 이르기를 보라, 애굽에서 나온 민족이 지면에 덮였으니 이제 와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몰아낼 수 있으리라 하나이다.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발락의 귀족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의 땅으로 돌아가라. 여호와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모압의 귀족들이 일어나 발락에게로 가서 전하되 발람이 우리와 함께 오기를 거절하더이다. 발락이 다시 그들보다 더 높은 고관들을 더 많이 보내매 그들이 발람에게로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십볼의 아들 발락의 말씀에 청하건대 아무 것에도 꺼리끼지 말고 내게로 오라. 내가 그대를 높여 크게 존귀하게 하고 그대가 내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시행하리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하시더이다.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덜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하실런지 알아보리라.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어느새 수요일 아침입니다. 벌써 사흘이 지나서 우리가 한 주간의 삶을 살면서 그 중앙에 와 있는데, 여러분 지난 이틀을 돌아보며 또한 앞으로 주시는 며칠을 우리가 다시 한번 소망할 때 하나님께서 이 한 주도 주님의 말씀이 풍성한, 주님의 말씀의 역사가 분명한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끄심을 다시 한번 경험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시작해서 저희가 토요일까지 이 민수기 22장서부터 24장 말씀을 나누게 됩니다. 그런데 사실 이 말씀 굉장히 긴 부분이거든요. 민수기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큰 한 부분을 차지하는 내용인데, 그 내용이 뭐냐? 바로 발락과 발람이라는 그 발락과 발람이라는 두 사람, 또 그 가운데 일어났던 일들, 이런 일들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읽다 보면은 좀 헷갈리긴 헷갈려요. 이 발락 그리고 발람, 발음도 비슷할 뿐만 아니라 이 사람들이 어떤 역할을 하냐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헷갈리기 쉬운데, 발락은 누구냐 하면은 모압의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발람은 누구냐 하면은 이 발람은 예언하는 사람입니다. 네, 이 사람들이 일어났던 일들 가운데 어떤 일들을 하느냐, 먼저 살펴볼 것은 발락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 모압 평지에 진을 칩니다. 여기는 곧 요단 건너편, 그러니까 이제 요단강이 거의 다 왔어요. 여리고 맞은편에 있는 그 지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여호수아서에서 요단강을 건넜던 이스라엘이 첫 번째로 정복한 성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여리고성이었죠. 그러니까 여리고성이 바라보이는 그 지역에 이제 왔던 거예요. 거의 다 왔습니다. 하나님의 땅이 눈앞에 보입니다. 지척에 있는데 그때 그 지역을 다스리던 사람들이 누구냐? 바로 이 모압이라는 이 민족이었는데 그 모압의 왕이 바로 발락이었습니다. 발락. 그 발락이라는 사람이 어떤 일을 하느냐? 발람을 불러다가 이스라엘을 저주해라 라고 부탁을 했던 거예요. 그 당시 수천 년 전이잖아요. 그 당시는 물론 전쟁을 할 때 군사력을 가지고 전쟁을 하기도 하지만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동원했습니다. 자신들이 믿고 있었던 신에게 제물을 바쳐가지고 승리를 기원하기도 하고, 또한 예언자들과 여러 사람들을 또 동원을 해가지고 저주하기도 하고 그런 일들을 했었는데, 바로 그 발락이 발람에게 저주를 요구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오늘 말씀, 물론 앞으로 우리가 며칠에 거쳐가지고 그 과정을 살펴보겠지만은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다른 게 아니라 그 발락이 왜 이런 일을 했느냐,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왜 발람을 불렀느냐? 다른 게 아니고 2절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보았고 모압이 심히 두려웠다라고 하죠. 심히 두려웠다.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번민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서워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승승장구합니다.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간다 그러는데 이 사람들이 광야에서 그렇게 떠돌아다니더니만 이제는 본격적으로 우리 땅에 들어오고 우리 이웃을 정복을 하고 그리고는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 이 사람들과 싸워서 이길 수는 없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주하자. 바로 이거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참 재미있는 것은 우리가 월요일에도 말씀을 나누었지만 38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잖아요. 사실 그 38년의 기간을 민수기가 자세하게 상세하게 기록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 그렇게 광야를 떠돌게 되었느냐라는 것을 기록을 하고는 그리고 좀 붕 띄어가지고 이제는 38년이 차서 가나안을 향해 가는 그 이야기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돌아보건대 이 모압이라는 나라, 모압이라는 민족, 이 민족들은 다름이 아니라 38년 전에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이 보고 두려워했던 그런 민족이었습니다. 정탐꾼들이 보고는 이들을 도무지 이길 수 없다. 장대하고 그리고 전쟁을 잘할 것 같다. 라고 피하자라고 했던 것이 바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러한 민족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나안 거민들. 그런데 여러분, 시간이 지나서 이제는 가나안을 향해서 그 걸음을 옮기는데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느냐? 말씀을 계속 보니까요. 그 길에 있는, 그 여정 가운데 있는 여러 민족들이 이스라엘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저들이 보기에는 우리가 메뚜기 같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이제는 그 이방 민족들이 이스라엘을 보면서 우리가 메뚜기 같다. 우리는 도무지 저들과 싸워서 이길 수 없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주나 하자. 이렇게 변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놀랍습니까, 여러분? 물론 38년이라는 긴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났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자동적으로 일어나는 것은 아니죠. 오랜 기간이 지났기 때문에 이것이 두려움으로 바뀌었다는 아닐 겁니다. 도대체 뭐가 달라졌길래? 뭐가 달라졌길래? 이스라엘이 38년 동안을 지나면서 군사력을 증강했느냐? 그들이 잘 싸울 수 있도록 대비했느냐? 준비했느냐? 아니면은 사람의 숫자가 더 많이 늘었느냐?
그건 아니에요. 38년을 어떻게 했느냐? 한 곳에서 지내면서 그들이 자기의 힘을 불렸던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광야를 돌아다녔어요. 광야를 돌아다녔습니다. 그 광야를 다니면서 거기에서 뭐 창과 검을 만들어 봐야 얼마나 만들 수 있었고, 아니 하나님이 창과 검을 의지하지 말라 그랬기 때문에 군사력을 늘린 게 이 이스라엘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뭐가 달라졌느냐? 이스라엘의 힘과 그들의 능력이 더 강해진 것이 아니라면은 왜 이방 민족들이 이스라엘을 보면서 두려워했느냐? 다른 게 아니죠. 바로 하나님 때문입니다. 하나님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한 것을 이방이 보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을 도우심을 우리가 오늘부터 말씀을 나눌 텐데 발람이 알았고 발락이 알았고 그 많은 사람들이 깨달았을 때 그 하나님이 도우시는 이스라엘을 또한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우리 힘은 어떤 능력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 힘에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하는 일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 힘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도우신다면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은 우리는 세상에 무엇보다도 두려워할 것 없이 하나님만 의지하고 주님 안에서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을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경외해야 하는 것은 fear라 그러죠. fear. 우리가 fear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써 세상을 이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세상에 무엇을 두려워하며 무엇을 염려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힘이심을 세상에 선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함께 기도하며 중보하며 하나님의 주신 힘으로서 선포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